가벼운 지금 채비라 캐스팅해도 멀리 날아가진 않습니다. 그래도 어, 잡아낼 송어는 다 잡아내니까요. 캐스팅하고서 지금을 자연스럽게 폴링시키고 있습니다. 네. 아, 조용해지네. 아, 수중 펌프가 다. 오케이. 네. 아, 입질 진짜 크게 들어오네. 고맙다. 여덟 번째인가 아홉 번째인가. 네. 아유, 힘이 좀 붙어야 되는데, 아유, 바짝 말랐다, 못 먹어서. 송어가. 오케이.
그 견디낚시 때 짧은데도 큰 사이즈 견디는 거 보면 정말 신기하더라고요.
에, 예, 예, 예. 견지 초등학교 때 배운 거, 그때 뭐 누치는 이런 건 못 잡았고, 맨 피라미 잡아도 그게 재밌어갖고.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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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laughs>
어, 거셨네. 은하수꼭지님이 드디어, 어, 시절 괜찮다. 오늘 같이 낚시를 하고 있는 은하수꼭지님도 <laughs> 은하수꼭지님도 그 삼 인치 송어 쓰시네?
네, 이 점 오 인치 있어.
아, 이 점 오 인치짜리?
네네.
아, 그 미드미노?
네네.
아, 그게 확실히 삼 인치보단 낫더라고.
네.
많이 회복했어?
네?
아, 많이 복구했냐고.
복구했다가 또 폭파됐어요.
왜?
또, 또 뭐가 잘못돼가지고 폭파돼가지고 다시 또 만들었어요.
아이고.
입질, 입질 아주 누, 진짜 약하게 들어오죠?
예.
예. 다시 한번 lift and pull. 어, 바람이 차다. 와, Good. 드디어 신유아우 플라이 낚시로 한수 낚아냈습니다.
와, 드디어 철수했다.
예. 마수거리. 저, 수심을 더 줘봐. 그것도 좀 더 줬으면 좋겠다. 아직은. 오늘 송어가 많이 안 나오다 보니까 평일 방류를 해주고 있습니다. 그건 또 왜, 또 왜, 왜, 왜 심보야? 왜 또 그걸 또 왜 깨 또? 응?
네?
아니, 남 잘 잡는 앞에 와가지고 고사 지내는 건 뭐야, 지금? <laughs>
그러면 여기 따뜻한 거 좀 드세요.
아이고, 아이고, 사오셨네. 고마웠어. 아이고, 일부러 또 사오셨잖아, 또. 아이, 그러면 또, 마시고 해야지, 또. 다들 들어오셔가지고 열심히들 하시는데, 고생들 하신다. 그래도 몇 분들, 저, 뭐야, 저, 플라이 낚시에 낚아내시는 걸 보니까 송어들이 약간 오르긴 올랐어. 떠올랐어.
이만 형님,
어. 커피도 커피 먹어.
이거 뭐예요?
아, 저 우리나라 국수님이 사오신 거야.
어, 감사합니다. 잘 먹겠습니다.
응.
이, 저기, 나 가서 좀 이따 열한 시 철수해서 논현동 집으로 오세요.
왜? 응. 응.
사무실로.
노령집으로?
네, 제가 맛있는 삼겹살 구워드릴게요.
그렇단지.
아니, 네, 집밥 해드릴게요, 집밥.
혼자 있어, 그요? 아이고, 씨, 집밥.
왜요?
거기, 저, 저,
지겨워. 맨날 그거 먹기.
저거 사 먹지 뭐, 그, 저, 저, 추어탕.
아니, 우리 동네에 그 대, 대패 삼겹살, 대패 삼겹살 아니지 뭐지?
어,
벌집 삼겹살.
어,
그거를 되게 잘해요. 그래서 내가 삼겹살 사갖고 들어가서 세팅하고 김치찌개 끓이고, 김치찌개 어제 저기
어, 아이씨, 어. 아, 그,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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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현대시 그 손맛을 어떻게 믿어?
내가 한 게 아니지.
그러면. 비가 이거 많이 올 것 같던 느낌에?
저도 스트레스가 많아, 많아요.
아, 그러겠지.
그래서 이제 낚시 안 할 때는 주말만 되면 그냥 집에서 자고 휴대폰 보고 그냥 뒤척이고 이게 다, 다였었는데, 와이프가 이제 낚시를 다니면서 이제 보였나 봐요.
어, 예.
좀 밝아져 보이고 스트레스도 푸는 것 같고 하다 보니까 좋아해요.
아, 어, 어휴. 아, 그럼 뭐.
아,
아, 왜냐면, 그, 저, 저, 낚시하는 거에 그 스트레스 받는 여자들도 있거든.
네네.
그 부부싸움 나.
네. 오히려 그러신 분들도 주변에 좀 많이 본 것 같아요.
네.
네.
근데 이 사람은 날 알거든. 이거 갔다 오면은 스트레스 풀고 오는 걸 알거든. 나, 내 직업도 사실은 스트레스 받는 직업 중에 하나거든. 사람 상대하기 때문에.
네.
나와서 풀고 오는 거야, 이렇게. 네. 이거, 자. 그래서 옛날에는, 나, 나 옛날 직장 다닐 때는, 그, 저, 연차 안 쓰면은 다 돈으로 주고 막 이랬거든. 요즘엔 그러지 않죠?
네, 안 그래요.
옛날에는 다 돈으로 줬거든.
네.
그 일부러 연차 안 쓰고, 그, 보너스 타듯이 탔거든, 옛날에는.
이게 이쪽 업계에서도 그 법이 바뀐 지가 불과 뭐 이, 삼 년밖에 안 돼요.
아,
포괄임금제 주 오십이 시간 이런 거 적용된 지가 그렇게 오래 안 됐어요.
음, 그래. 네. 아, 입질 너무 약하다. 그래도 읽어냈어.
아, 이건 등줄이다. 이거, 아, 이거, 바디 키치랬네. 어? 어쩐지 힘쓰는 게 다르다 했어. 등치는 작은 놈이 어떻게 지느러미 걸렸냐? 아이고, 자동으로 빠지네. 제가 최근에 제작한 지마포 벙입니다. 아, 티와셔에 아, 네오디움 영구자석을 이용해서 벙을 만들어 봤습니다. 무게는 일 점 이 그램짜리 요걸 가지고 버티컬 낚시를 한번 해봐서 시도해 보겠습니다. 음. 일차적으로 폴링을 시켜보고요.
아빠 나 저기까지 날려. 아빠 나 저기까지 날려.
가라앉았습니다. 디지털 릴링으로 일 차 반응을 보고 있습니다.
아, 저는 오늘 영상 분량이 안 나오겠는데요? <laughs>
<laughs> 그래도 저 은하숙씨님은 그 낚는 그 장면만 편집하시니까 그래도 못해도 한 열다섯 마리, 스무 마리 나와야 에?
네. 네, 그쵸, 그쵸. <laughs>
편집이 될 거야. 나는 캐스팅부터 이 과정을 한 일곱, 여덟 마리만 잡아도 한 십오 분 이상 나와.
네.
아직 벙을 써보는데 빨리 떨어지는 것 같아.
네.
이놈들이 반응하기에는 좀, 좀 빨라. 가벼운 걸 써봐야겠다. 일 점 이 그램을 써보니까 너무 빨리 반응하는 것 같아. 오늘은 워낙 입질이 간사하고 약아서 거의 대부분을 예, 송어채비로 낚아내고 있습니다.
쉽지가 않네요.
어, 날라. 어, 야. 어, 저 사람이랑 똑같이, 똑같이.
네, left hand pole.
뭐 날라.
아, 힘들게 또 낚았습니다. 우, 그래도 열순 채웠습니다, 이제.
아유.
<laughs> 열순 채웠습니다, 이제. 아, 아이고, 어려운 낚시를 하고 있습니다. 아이고, 이리 와라. 네. 그 방앗간에서 왜, 왜 기름 낼 때 왜 저, 그, 저, 저, 대부분이 깨를 볶잖아요.
네네네.
예? 기름 내려고.
다음에 내리죠.
근데 그거 말고, 그 찐깨목이라더라고. 그 들, 들 볶거나 어떤 방법이 있더라고. 그래서 그렇게 한 그 깻목들을 낚시꾼들은 쳐주지.
에,
그것도 깻목도요. 오래 묵으면 또 안 돼.
아, 또 그래요?
왜냐면 산패하잖아.
어, 네네.
기름이 산패한 대로잖아요. 공기에 접, 접촉하면은, 어?
네네네네.
쉽게 말하면 변질되는 거지.
어,
이게 뭐야? 어이쿠, 빠졌다. 자동으로 빠지네.
아까 개장할 때 처음 가봤었는데, 파도도 힘들다며요.
네. 물이 맑아.
예,
그래가지고 사이트 피싱이 되는데 재밌어요. 낚아내면. 근데 거꾸로 송어도 우리를 보잖아.
예,
그래갖고 굉장히 예민해요.
어,
그러다 보니까 이게 이 연, 저쪽 연안하고 이쪽하고 요, 요거 한 삼분의 이까지 이 정도 되거든요. 어이구.
예.
좋습니다. 은하수법님.
어, 파워 minnow 쓰시네?
네.
어. 은하수꺽지님 보통 몇 시까지 하세요?
저는 한 세 시 정도까지 해요.
아, 그러시구나. 저는, 저는 지금 십오 분 전인데 딱 한 시까지만. 멀리도 안, 많이도 안 해. 새벽 일찍 온 대신에 딱 한 시면 한 다섯 시간, 여섯 시간 낚시를 하거든요.
예.
난 딱 이게 맞아. 대신 집중하잖아, 그냥. 계속. 하고 딱 끝내고. 아이고, 오늘 목도 달성했어. 열 수 넘겼으니 됐어, 나는.
근데 오늘 영상에 제 목소리가 너무 많이 들어간 거 아니에요?
아, 괜찮아요. 아니, 영상에 들어가도 상관없잖아.
예, 상관없어요.
아니, 가끔은 사람들이 오고 가고 할 때 찍힐 경우에 이제 웬만하면, 웬만하면 다 빼거든.
예.
웬만하면 빼거든. 뒷모습 있거나 그러면 모르는데,
나이스.
Good. 어, 확실히 이놈들이 그 힘이 약 끌려오는 느낌이 그래서 활동 힘, 힘을 못 써.
네.
확실히 애들이 몸이 굳어 있어, 몸이. 시즌 초 같으면나 저 해빙기 때가 진짜 힘 좋잖아요.
아, 예, 그쵸.
한 마리를 낚아도. 게다가 이제 나 같은 이제 달고 다른 꾼을 이제는 거기도 이제 이용 안 하잖아. 어? 다른 데서 전부 사버리잖아. 달고 다른 사람들은. 모르는 사람들은 거기가 사는데, 아유, 나 사람들은 거기 안 사.
아이고.
아이고. 그 라스트 라스트 하는데 어떻게 은하 속지님이 잡으시네? 나,
아이고.
저,
아이고, 입질 너, 너무 얄밉다.
얇게 들어오죠. 아주 완전히 간사하게. 이게 뭐, 이게 뭐, 신경 안 쓰면 모른다니까요, 입질을. 근데도 집에서 쉬면은 더 스트레스 받아.
그쵸.
일단 나가서 여기서 스트레스를 받아도 그래도 바람 쐬야 그래도 하루가 개운해.
예.
에? 일주일을 또 사는 맛이 생겨.
좀 망설이다가 침대에 이렇게 누워있으면, 아유, 나갈 걸 그랬어.
에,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에,
아, 이러고 있느니 그냥 고기 안 나와도 그냥 나갈 걸 그랬다.
에, 에, 에.
그리고 갔다 와야 일주일이 스트레스가 풀려서 또 활력 있게 생활하고. 어, 아, 라스트 나온다, 이제. 됐다, 이제. 이제 됐다. 오늘 라스트. 아이고, 잘다. 아이고. 오토 릴리즈 끝. 아이고, 그래도 이게, 이게 한 시 십오 분이네. 아, 지금 시간이 한 시 십오 분입니다. 아침 여덟 시에 낚시를 시작해서, 어, 오후 한 시 십오 분까지 아, 즐거운 송어 낚시를 했습니다. 아, 요즘 시기가 저수지 전척에 얼음 잡히고 수온이 아주, 어, 이 도까지 내려간 상황이라 송어 입질이 아주 간사했습니다. 그래도 즐거운 하루를 보냈고요. 오늘은 특히 은하수꼭지님과 같이 즐거운 시간을 같이 했습니다. 다음 아, 이천이십이 년 새해에 다시 한번 찾기로 하고 오늘은 여기서 마감하기로 하겠습니다. 이상 지마와 신유의 낚시이야기 지마였습니다. 감사합니다.